네, 안녕하십니까, 이찬원입니다. 자, 정말 풍성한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이렇게 올해도 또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찬스 여러분들, 팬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 풍성한 한가위처럼 늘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고 여러분들 개인과 가정에 행복과 안녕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번 연휴가 또 길어요. 6일 동안 이어지는 긴 연휴 가운데 여러분들 또 가족과 또 친지분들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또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 오내언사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찬원입니다. 자, 정말 풍성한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이렇게 올해도 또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찬스 여러분들, 팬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 풍성한 한가위처럼 늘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고 여러분들 개인과 가정에 행복과 안녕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번 연휴가 또 길어요. 6일 동안 이어지는 긴 연휴 가운데 여러분들 또 가족과 또 친지분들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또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 오내언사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